다음에 하고, 다음에 하고, 자, 타로카드 combination을 좀 하자고. 자, 이걸 보세요. 지금 내가 이걸, 제가 이걸 강의했잖아요. 예?
네.
그 다음에 나온 게 뭐예요? 똑같은 남자 형태로 Scorpio의 Capricorn 나왔죠? 그죠?
네.
자, Virgo는 중성이에요. Mercury. Capricorn은 뭐예요?
토,
토성. 그죠? 어, 남성적이죠.
네.
그래서 이 사람이 남자 인물이고, Virgo는 이 머큐리는 여자도 됐다 남자도 됐다는데 아이도 되니까 뭘로 봐? 여성으로 봐가지고 이렇게 여성을 그려 어, 있어요.
여성.
가능성이 있는 거야. 근데 Scorpio는 남성이에요, 여성이에요? 이건 마이너스 플러스 다 되는 거고, 이건 플러스적인 상황이 있는 거고. 요거 Scorpio.
마이너스. 스콜피오는 마이너스.
Scorpio는 원래는 팔 번이니까 마이너스야. 그죠? 그죠?
네.
네, 마이너스예요, 마이너스. 이것도 원래 토성도 원래는 십 번이니까 마이너스예요. 근데 이게 더하면 몇이 돼요?
토성도 마이너스인데?
일 플러스 영 하면 일 되죠.
일.
일.
어, 그래서 플러스 성향도 있는
아,
그래서 양 플러스.
거야. 어, 어, 그렇게 봐야 돼. 그러니까 이렇게 추론을 하는 거를 다 공부감으로 해가지고 다 연구해야 되는 거예요. 쉽지가 않아, 원래 타로가. 이해되시죠? 그죠?
네.
네.
예, 그래가지고 이제 이렇게 세 장이 나왔다 그러면 고진감래야, 전화위복이야, 뭐야? 이렇게 되면.
고진감래.
보증감네.
음. 자, 이거를 깊이 탐구해 보자고요. 자, 이 여자는 누구였어? 과거에?
버고.
이 A예요, B예요?
버거.
A.
B.
A죠, 그죠? A 여자가 이렇게 변한 거야. 자, 이 남자는 누구야? A야, B야?
B.
그죠?
B요.
B죠? 어, 이렇게 된 거야. 자, 그러면 이 남녀는 발전된 거야? 어, 망한 거야? 어떻게 된 거야?
발전된 거예요.
발전된 거죠, 그죠? 근데 이제 이걸 추론해야 돼. 왜 이 여자는 Libra로 발전했고 이 남자는 Sag로 발전했는가? 그걸 연구해 봐야 돼. 그렇게 공부를 했을 때 실전 상담이 보다 디테일하게 들어가는 거야. 아시겠지, 그죠? 자, Virgo하고 Scorpio 사이에는 뭐가 있어요? 뭐가 있어요?
리브라.
응?
리브라.
리, Libra.
리브라.
그리고 Scorpio하고 Capricorn 사이에는 뭐가 있어요?
비너스. 세지테리우스.
Sagittarius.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절묘하게 강의안을 마련하게 한해서 딱 배치해 시켜준 거야. 나도 몰라. 이렇게 설치해 보니까 이렇게 되더라고.
음, 와.
신기하죠, 그죠? 이런 게 우주적인 정합성이고 우주적인 상응성 원리라 그래요.
네네.
그러니까 우리가 에너지를 청정하게 하고 계속 공부에 몰입하면은 하늘에서 도와주면 어떻게 된다? 시스템이 쫙 보이는 거야. 어떻게 이런 게 이렇게 질서정연하게 움직이고 있는 거야. 뭔가 법칙이 보이는 거지. 아시겠지, 그죠? 자, 이제 보세요.
네.
여기는 깜빵이라 그랬죠?
네.
맞아요, 안 맞아요?
맞아요.
감옥. 여기는 뭐예요? 동굴이니까? 빛이 나오니까?
동,
이것도 깜빵이죠. 어떻게 보면.
깜빵이랑 마찬가지죠, 같이.
어, 어, 깜빵, 감옥. 이 사람은 어디로 가요?
어디로 가요?
성당, 신전.
신전으로.
신전으로 가죠. 신전. 그죠? 성당 또는 템플, 사원 같은 거예요. 성당, 사원. 그러면 이 뜻은 뭐예요? 둘 다 깜빵에서 나와가지고 어디로 간다? 신전으로 가고 있잖아. 그죠?
예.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언더그라운드 물질 세계를 다 이해했어, 안 했어? 이거, 이거, 이거 물질이야.
이해한 거죠.
이것도 물질이고. 그 다음에 어디로 가? 여기로 갔잖아. 그죠? 여기는 뭐예요? 고차원이죠.
정신,
어, 정신세계,
예.
정신적.
영성세계로 가는 거야. 이건 영성으로 봐야 돼.
정신세계.
어, 영성으로. 아시겠죠? 그죠? 그래서 두 남녀가 의식에 이제 발전을 얻은 거지. 아시겠죠? 그죠? 상승을 얻은 거지. 자, 이게 만약에 나왔을 때 돈이 되느냐, 금전이 되냐고 물었을 때 이 세 카드가 떴어. 금전이 돼, 안 돼? 봐봐요.
금전도 되죠.
응?
스콜피오가 그 유산 이런 것도
자, 짝 찍어야지. 어, 금전이 된다 그러면 무슨 카드, 그럼 무슨 카드가, 무슨 별자리가 나요?
금전이 된다. 왜냐면 리브라하고 세지가 비너스가 돈이니까요.
세지도 있고,
자, 우리 린다 쌤부터 해봐요. 돈이 되는데 왜 되나?
어, 스콜피오는 어, 비밀의 돈, 남의 돈, 뭐 유산 뭐 이런 것도 되고, 세지는 세지도 어, 큰 돈이 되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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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다음에 리브라도 거래나 뭐 이런 걸 해서 돈이 되고.
음, 음, 그죠? 그럼 우리, 우리 이담, 저, 천유 선생 해봐.
네.
스콜피오도 돈이긴 하지만 이 사람들이 각성을 해서 좀 더 업그레이드 돼서 리브라, 비너스 같은 경우는 끌어당김이잖아요.
음, 네.
그리고 주피터가 확장시켜갖고 돈을 벌 수 있다.
음, 음, 그렇게도 해석할 수 있겠지. 그죠?
네.
음, 자, 보세요. 자, 스콜피오는 뭐라고요? 한마디로 정의해봐. 뭐야? 숨겨진
숨겨진 비밀의 돈,
돈.
자원. 이게 맞는 거야.
음, 네.
그러니까 우리가 해상, 해, 이 키워드를 추상적으로 약간 잡아야지만 보편적으로 확장해서 쓸 수 있단 말이야. 이걸 그냥 숨겨진 돈 그러면 그걸로 끝나잖아. 근데 이 사람이 숨겨진 비밀 문서를 갖고 있는지, 땅 문서를 갖고 있는지, 황금불상을 어디다 물어놓고서 자기가 갖고 있는지 그건 몰라, 몰라.
네.
스콜피오의 의미에선. 그러니까 우리 앞마당에 황금불상을 팠더니 황금불상이 나왔다.
아,
그럼 뭐가 발견된 거야? 숨겨진
돈, 자원.
자원이지. 어, 어떤 자산. 그죠? 자산. 이게 나온 거지. 황금불상이 나왔다. 그리고 이 사람은 뭘 캔 거야? 여기 와서 생각하는 로댕. 뭐야? 어? 마음에,
광산 아니야? 마음.
그래서
마음에 심원한 그 무의식을 탐구에 들어가서 동굴이니까 뭘 찾았다고?
뭘 찾았어요? 이 사람의 전생이건 이 사람의 과거건 모든 문제에 대한 확, 확증을 얻었다는 거야.
공부를 해서.
아시겠어요? 여기 Scorpio. 어? 확증을 얻었다는 거야. 그게 뭐야? 비밀 노하우.
음.
이제 이해되죠? 이렇게 숨겨진 자원으로만 해석하지 말고 비밀 노하우로도 해석할 수 있어야 돼.
네.
이거를 책으로 외우면 안 외워져. 제가 강의한 걸 듣고서 하나하나 다 새겨가지고 이걸 정리해야 돼. 그래야지 선생님들 외워질 거예요. 쉽지가 않아. 아시지, 그죠? 그래서 이 남자는 뭘 통해서 돈을 번다?
네.
비밀 노하우. 이 사람은 뭘 통해서 돈을 번다?
노하우.
숨겨진 자산, 자원.
숨겨진 자원.
그래서 이게 비너스 이렇게 연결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죠?
음.
일반적으로 그런 거예요.
네네.
그렇게 상응시켜서 공부하시면 돼요. 자, 이제 다음 걸로 넘어가자고요. 아, 시간이 안 돼서 이제 실전해야 돼. 어떻게 할까, 선생님들? 실전할래? 더 이거 타로카드 combination 할래? 응?
음.
타로카드 combination 계속하죠.
또 린다 쌤은?
저도 그냥 이거 하죠.
어, 이거 해요? 좋아요.
네.
자, 그렇게 하고 나중에 실전 또 하자고요. 다음에. 자, 타로카드 combination.
네.
자, 이거 나왔던 거죠. 예, 이게 새로운 거에 이제 지난번에 했던 게 나왔는데, 자, 딱 봐야 돼. 이거 여자예요, 남자예요? A.
여자,
A 여자, B 남자,
B는 누구예요?
남자,
남자. 여기서는 누가 남자고 누가 여자예요? 이건 뭐예요? 여자예요, 남자예요? 말이니까.
여자,
여자, 남자.
이거는 남자.
남자, 남자.
이거는 뭐예요? 뭐예요?
음, 어, 귀인.
남자죠? 어, 남자인데 귀인인데 이건 뭐예요? 이 남녀가 창조한 에너지예요. 아시죠?
음,
그죠? 이 여자의 고통과 이 남자의 나름대로의 고통이 하나 돼가지고 이 비전을 창조한 거야. 그러니까 우리가 A하고 B가 결합되면 뭐가 만들어져? C가 만들어지지. 이게 C가 되는 거야.
씨가 만들어진다.
어, C가 만들어진 거야. 그런 식으로 창조적으로 해석하셔야 돼. 아시겠어요? 왜 그런가 봅시다.
네.
버거에서 Scorpio, 그죠? 그리고 Aries에서 캐, Capricorn, 그죠? 어, 여기에 버거의 뜻이 뭐야?
에리스에서
뜻이 뭐야? 희생. 그죠?
봉사, 네.
어, 이건 뭐야? Scorpio는 비밀.
비밀, 죽음,
그래, 그런 거.
음,
자, Aries는 뭐야?
네.
Aries는 뭐예요?
열전적, 도전적,
음, 도전, 열정. 또
용기,
정,
이 남자가 다, 다혈질 성격으로 이 바위를 찍어서 꽂았잖아. 그죠?
네.
네.
그러면 저 남자는 어떤 사람이라는 거야? 무모하다는 거야? 뭐가 무슨 생각이 있고 뭐 관념이 있고 뭐 정신이 좀 제대로 된 거야? 무모한 거야?
무모하다, 생각이 없이 그냥 들이대는 거.
어, 어, 무모한 거야. 그죠? 그럼 이 여자가 이 여자니까 어때? 둘 간의 관계가? 남자가 가해자야? 여자가 가해자야? 누가 가해자야?
남자, 모자.
남자가 가해자예요.
그죠? 남자가 가해자죠. 근데 이쪽 카드에서는 어떻게 나왔어? 남자가 쓰러져 있죠?
네.
그죠?
네.
네.
어, 그 여자는 가해자로 보이고 있지. 이게 여자니까 여기서. 그죠? 어?
네네.
어. 그러니까 이 남자가 여기까지는 여자를 함부로 대했지만 그 결과 어떻게 된다? 여자는 쌩쌩하지만 여, 남자는 어떻게 돼? 응? 문제가 생겼지, 그죠?
네.
자, 이걸 어떻게 할 수 있냐면 스콜피오는 부활해 안 해?
반전이 생겼.
스콜피오
부활해.
부활해요.
네.
부활하는 거야 이렇게. 그리고 스콜피오는 고동색이지만 무슨 색도 된다 그랬지? 검은색도 되고 어, 검푸른색은 될 수 있는 거야.
검은색.
검푸른색. 물, 물이니까
보라색.
예, 예.
어, 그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저렇게 검은색으로 어, 조랑말을 그렸고 이렇게 했는데 음, 이 Pisces, 이게 Pisces야.
음.
아시겠지, 그죠? Pisces.
네.
어, Pisces를 세, 생성한 것은 여기 이 세 코드 중에 물인 요 Scorpio에서 나온 거예요. 이렇게. 아시겠지, 그죠?
네.
물의 에너지가, 자 봐봐.
네네.
이건 쉬워. 신금에 뭐가 있어? 임수가 있지. 그죠?
네.
네.
스콜피오에 뭐가 있어? 물이 있어. 그죠?
물.
네.
어, 이 물이 뭘로 투사돼? Pisces로 나온 거야. 아시겠어요?
음.
어, 뭔 얘기인지 알죠? 이게 Pisces야. 물이야.
네.
어, 물로 나온 거라고. 그러니까 이렇게 해석하면 어떻게 돼? 당신 여자가 희생을 통해서 당신의 미래를 비춰줄 귀인을 어? 인연 맺게 해줬다. 이런 식으로 해석하면 되는 거야. 통변을.
아, 네네네.
아시겠죠? 그죠?
네네.
그거를 combination 잘해야 돼요. 통변을. 그러니까 별자리 그 해석을 통합시켜가지고 어떻게 해요? 하나로 쭉 만들어가지고 그 사람한테 제시하면 되는 거야. 그러면 그 사람이 알아들으면은 머리에서 스토리텔링이 되면서 내담자가 팍 깬단 말이야. 의식이. 그러면서 돈 낸 거에 대한 가치를 이제 자기가 인정하는 거지. 아시겠지, 그죠?
그러면 이게 여자 때문에 당신은 구원받을 수 있다.
음, 음, 음.
뭐 이래야 되나요?
이게 원래 조랑망이, 조랑말이 정력을 빼는 남, 여자야.
당신
그래서 이 여자, 이 남자가 정력이 빠진 건데, 이 카드가 나오면은 어떻게 되냐면, 이 여자가 굉장히 학대당하는 거고, 굉장히 뭐 순수한 그 경향이 있는 거거든.
네.
그러니까 이 남자가 문제가 돼가지고 이 여자의 일을 쫓아온 거지. 그러니까 봐봐. 꽃이 좋아서, 아니, 꽃은 누가 벌이 좋아하는 거야? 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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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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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꽃의
벌이 나비가 좋아해요.
남자가 쫓아오는
문제야, 벌의 문제야. 자, 봐봐. 꽃이 있고 벌이 있는데 누가 문제야? 꽃을 탐한 거는 누가 탐한 거야?
벌.
거예요.
벌이지. 이게 남자야. 이게 여자라고. 이제 뭔 얘기인지 알지, 알겠지, 그죠?
네.
네.
자기가 나서 가지고 막 괴롭힐 때는 언제고 이렇게 되고 나니까 후회하는 거지.
음.
뭔 얘기인지 알죠, 그죠?
음. 네네.
어, 그걸 그려놓은 거야, 이렇게. 이렇게 그려놓은 거야. 그러니까 가장 단순한 얘기지만 여기에는 굉장히 중요한 얘기가 들어있는 거예요.
음,
뭔 얘기인지 알죠, 그죠?
네.
당해줬지만 결국 여자는 살아있고 남자는 가해자지만 결국 자기가 에너지 고갈된 거라고.
네. 음.
그죠?
음.
그러면서 이 에너지를 빼야 돼. 이게 독이 있거든, 이, 이 남자가. 이게, 이게 독이거든, 이 에리지가. 에리지가 이게 화거든.
에리지, 그쵸.
어, 화, 독이야. 독이야.
예.
이 독을 빼버리니까 물이 나왔다. 물은 여기서 뭐야? 물은, 수는 약이라 이거야.
저, 약물, 약,
어, 약이라는 거야.
음.
어, 그렇게 해석을 해줘야 돼. 이렇게 알고서 상담에 들어가는 거하고 모르고서 상담하는 건 또 천지차입니다. 아시겠지, 그죠? 근원적인 걸 자꾸만 기본적인 걸 탐구에 들어가셔야 돼.
네.
자, 쉬운 거부터 잘해야 돼. 쉬운 거부터. 자, 이 사람하고 이 사람. 누가 여자예요? A하고 B.
A, B가 남자.
A 여자,
B가 남자, 그죠?
바위,
자, 이거는 뭐야? 전화위복이야? 저, 몰망이야? 뭐야? C.
전화위복?
네.
그죠? 전화위복이죠. 명수 선생님 말씀하셨는데 전화위복. 자, 이제 문제는 앞에 거하고 차이가 뭐냐면은 이 사람들은 결혼까지 갔어. 이건 결혼이야. 맞아, 안 맞아요?
맞아요.
이렇게 나오면은 이 사람의 과거가 안 좋았지만 둘 다 결혼까지 왔죠. 그죠? 어?
네.
음, 그잖아. 그죠? 이, 이 남자는 뭘로 변했어?
네,
리오에서 리오로. 그죠?
리오로,
어.
네.
그리고 이 여자는 뭘로 변했어? 요 사이에 있는 리브라.
리브라.
맞지, 그죠?
리브라로, 변- 네,
리브라가 여기 사이에 있는데 여기로 왔잖아. 그죠? 음. 그러니까 아까처럼 버거에서 스콜피오 사이가 리브라잖아. 이게, 그죠? 아,
네.
네,
알잖아. 여기가 버거고, 여기가 리브라고, 여기가, 여기가 스콜피오고.
리브라, 스콜피오.
그러니까 버거하고 스콜피오 사이에 리브라가 있는데 이 여자는 그걸 성취한 거야. 여기서. 그죠?
음,
음,
이 남자는 리오하고 세, 캐프리콘인데 리오를 성취해서 여기로 온 거고. 아시겠지, 그죠? 자기의 그 책임감을 완수해서 들어온 거야.
네,
그러니까 이렇게 나오면 통변은 어떻게 하지만 남자는 책임을 지키는 사람이니까 그 믿어도 되고, 여자는 스코, 버거에서 스콜피오까지를 겪었기 때문에 리브라 상대에 대한 마음과 거래, 서세, 이해, 그리고 서로 간의 커뮤니케이션 이런 것을 다 완성한 사람이다. 이렇게 얘기해 주면 되는 거예요. 이해되십니까?
네.
네.
네네.
네, 그렇게 통변해 주시면 돼요. 자, 이제 이거는 뭐야? 망한 거야, 좋은 거야? 처음엔 좋아, 좋았어.
망한 거.
어, 망한 거지. A.
네.
이게 누구야?
키가 다 뺏겼네.
B 여자.
남녀, A가 남녀였는데
어, 어, 이거
남자, 여자,
여자,
남자.
다.
남자로 헤어졌어.
어.
음, 네.
헤어졌지, 그죠? 그래서 이거는 망한 거야. 처음엔 좋았고, 이게 선길. 먼저는 좋아.
그죠? 선, 어, 선길, 후, 후는 못 쓰니까 내가 후융.
후흉이네. 흉.
<laughs> 이렇게 된 거야. 그래서 어? 서로 좋아가지고 함께 했을 때는 언젠데 헤어지니까 나, 여자는 자책을 하고 가책을 하고 남자는 밤마다 이제 어? 망상에 빠지고 좀비가 되는 거고, 어, 뱀파이어가 되는 거고.
뱀파이어가 돌아다니.
네.
아시겠지, 그죠? 예.
네.
자, 에리즈가 어디로 갔다? 에리즈.
에리즈가 에리즈로.
어, 그리고 토로스는 누구 편?
리오르, 아, 아, 리뷰.
리브라 편. 그죠? 리브라가 비너스고 토로스도 비너스니까 여기가 한
네.
네.
편이야. 뭐 이거 되는 거야. 아시겠죠, 그죠? 이렇게 변질이 일어날 수 있다는 거야. 변질. 꼭, 꼭 알고 있으라고. 아시겠죠, 그죠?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은 연애를 해라 그래야 돼?
네.
빨리 정리하라 그래야 돼.
빨리 정리해야죠.
정리하라고 그래.
어. 근데 이게 불간에 카르마가 있기 때문에 어? 그렇게 정리가 쉽지가 않아요. 아니, 선생님들이 딱 상담하는 사람들이 쉬운 문제 갖고 와, 어려운 문제 갖고 와. 봐봐.
어려운 문제요.
어려운 문제.
자, 우리가 이제 운세 연애운을 할 건데 나중에 연애운을 할 때 어디에 사람들이 먼저 가요? 우선 연애 심리 상담사로 가요? 타로로 와? 심리 상담. 가벼운 거. 누구한테 가?
타로? 타로?
타로는 좀 어려운 거야. 알지, 그죠? 그 다음 뭐야? 사주. 점성술. 이렇게 온다고. 아시겠지, 그죠? 일 순위, 이 순위, 삼 순위예요. 꼭 알고 계셔야 돼. 아시겠지, 그죠? 연애 심리 상담 가가지고 기본적인 거 물어보고 어떻게 연애해야 됩니까?
네.
뭐가 문제입니까? 이렇게 내 마음이 어떻고 저 사람 마음이 이런데 어떻게 좀 소통을 해야 됩니까? 이 여자를 사귀려면 어떻게 됩니까? 이 남자를 사귀려면 어떻게 됩니까? 기초적인 걸 물어본다고. 타로 마스터는 운명적인 걸 갖고 와. 심리도 갖고 줘. 운명적인 거. 아무리 노력해도 안 됩니다. 저 남자를 어떻게 내가 꼬셔야 됩니까? 이 남자가 유부남인데 이런 문제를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렇게 운명적인 걸 갖고 온단 말이야. 좀, 뒤, 좀 이렇게 힘든 문제, 어려운 문제. 그리고 역수는 뭐야? 알고 와. 자기가 운명인지 알고 확실히 운명이다 알고 사주를 봐주세요. 이 사람하고 언제 결혼합니까? 언제 헤어집니까? 이렇게 삼 단계야. 맞죠?
음.
그죠? 그래서 다음에는 그러니까 연애 상담보다 심리 상담보다 훨씬 높은 타로 마스터니까 선생님들은 사주가 타로하고 음양으로 하나야.
네네.
사주가 운명 결정론은 훨씬 높지만 심리를 본다는 점에서 타로가 좋잖아요. 그죠? 그래서 에너지 힐링도 해주고 그러니까 타로하고 사주를 겸비해가지고 공부하셔야 돼요. 이 두 가지를 공, 고, 겸비해서 공부하면은 또 이것도 공부하면 이거 다 통합해서 공부하면 금상첨화지. 다 하는 거지. 그죠? 자, 여기까지. 궁금한 거 물어보세요. 하나 정도 봐줄게요. 누구, 누구, 봐, 누구 손 들래요? 시간 조금 연기시켜가지고 한 명 봐줄게요. 궁금한 거 있으면 물어보고.
이담 선생님 하세요.
예?
이담 선생님 하세요, 오늘.
저요?
자, 어, 물어봐요.
네.
어, 저의 십이월 운세는 어떻습니까?
십이월 운세 봐드릴게요.
네.
영업은 좀 되네. 자, 봅시다.
정말이요? <laughs>
어, 보자고요.
아, 지금 타로샵을 하시는 거예요?
아니, 아르바이트.
네네.
아, 아르바이트잖아.
응?
네네, 알바요.
알바?
<laughs>
그래서 열심히 해. 알바가 그냥 알바가 아니야. 프리랜서 알바야.
음,
자, 리브라 떴죠? 그죠?
네네. 어, 소통되네.
어, 돈이 된다는 거야, 비너스니까.
비너스 나오니까 돈 되고.
어, 여기 일하는데 여기 공부가 있는데 일보다 공부가 우선이야, 뭐가 우선이야? 자, Aries는 일이라고 했잖아.
저는 공부가 먼저인데,
어, 세지가 먼저지. 그죠?
네,
그리고 이건 물질적인 카드이기 때문에 이쪽이니까 공부를 해야지 물질이 얻어져요.
네, 공부를 먼저 생각하고 있어요.
어, 공부가 먼저야. 아시지, 그죠?
네, 네네,
Aries는 아니야. 일은 아니야. 그 다음에 이게 어떻게 돼?
네,
일 일에서 십 일, 십일 일에서 이십 일, 그리고 뭐야, 이십 일에서 삼십 일이잖아. 그죠? 십이월. 그죠? 앞부분은 주로 비너스가 먹고, 두 번째는 공부하는 쪽으로 좀 쓰다가 나중에 요거로 간단 말이야. 아시지, 그죠?
음, 네네,
가정, 가정적으로.
어, Cancer는 뭐야? Cancer는 사무실이지. 외, 외워야 돼, 그냥 사무실.
네, 네,
사무실 일이 중요하냐? 보고 내 일이 중요하냐? 이거 갖고 이제 갈등 때릴 거야. 아시지, 그죠?
음,
그러면 사무실 옮기냐? 여기서 계속 있냐? 이거가 신경 쓰이는 문제가 있고, 일이냐?
네,
어? 이, 일에 대해서 이제 또 일을 해야 되는, 많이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벌어진단 말이야. 아시지, 그죠?
네네, 네네.
아니, 이십일 일에서 삼십 일까지는 버거니까 가정적이냐, 일이냐, 둘 중에 하나 그렇게 해도 되는 거죠.
그렇지, 그렇지. 음. 어, 사무실도 되고 가정도 되고 진짜 그렇게도 보시면.
음, 아마 사무실 쪽으로 많이
연말
음.
가서 공부를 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어요.
어, 그렇게도 있고 가정 문제도 발생할 수 있어. 에너지가 나눠지니까 어, 이쪽으로 한 팔십 퍼센트 나눠지고 이쪽으로 이십, 삼십 투사돼.
가정, 네네,
칠십, 팔십 퍼센트. 그러니까 두 가지 문제가 다 멀티로 일어나는 거니까 알고 있으라고.
네, 네네, 네,
아시지, 그죠? 그래서 사무실을 계속 있어야 되나, 거기 있어야 되나, 아니면 옮겨야 되나, 뭐 거기서 위치를 바꿔야 되나, 뭐 사무실 많이 나가야 되나, 일은 어느 정도 하냐, 요게 갈등에 좀 있을 거라고.
네네.
오케이.
알겠습니다.
자, 수고들 하셨고 모르는 거 있으면은 예, 단톡방에다 올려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예, 수고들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